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파이코인 얼마 전에 상장을 드디어 드디어 해줬습니다. 자, 19년부터 채굴하신 분들은 우여곡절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이 코인이 내가 버튼 눌러서 채굴을 했는데 과연 상장을 할 수 있을까? 되게 의구심도 많고 논란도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폐쇄형 네트워크에서 오픈형으로 바뀌면서 이체도 가능하고 지금 OKX에 이게 결정적으로 OKX에 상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상장을 하고 나서 여기서 상장을 하고 나서 이렇게 꺾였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상장을 했을 때 파이코인 채굴 물량이 많다 보니까 매도 물량 때문에 좀 밀리지 않을까 지금 봤는데, 그래도 여기 라인 깨지 않으면서 이런 지금 수령 구간도 돌파를 해주면서 계속해서 저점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에 지금 대략적으로 가격이 1.64달러, 1.64달러로 지금 횡보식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고점이 지금 2.2달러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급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일찍 켰고, 지금 현재 라인에서 좀 어떤 라인으로 좀 형성이 가능한지 체크를 해보고, 그리고 파이코인 뿐만 아니라 제가 3월 달에 지금 비트마트에 새로 상장하는 코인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밈코인이고요. 이것까지 제가 정보를 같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파이코인을 아직도 안 옮기신 분은 없으실 거예요, 아마. 그쵸? 보유하신 분들도 아마 이거 소식을 체크를 하셨으면은 무조건 OKX에 옮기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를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코인을 장기적으로 보유하신다기보다도 이번 년 2025년 이게 상장을 이렇게 하고 나서 만약에 고점을 올렸을 때 1파, 1파, 2파, 3파, 4파, 5파까지 끝내고 나오셔야 돼요. 이런 거는. 왜냐면은 아무래도 물량 자체가 계속해서 엄청나게 쌓이다 보니까 결국 나중에 고점 가서는 매도 물량이 한번 쏟아져 가지고 이런 식의 무빙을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시기니까 이 코인을 끝까지 가져갈 거야, 그렇게 대응하지 마시고 물량을 어느 정도 고점을 돌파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파이코인을 아직도 못 옮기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있잖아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주시면은 뭐 간단한 절차인데 만약 그것도 좀 모르시겠다고 하신 분들은 문자 1번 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문자 꼭 주셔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파이코인 30분 봉, 왜냐면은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차트가 많이 형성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30분 봉으로 좀 설명 좀 드리면은, 자, 여기서 좀 컸어요. 저거 여기 라인 있잖아요. 지금 이 라인이 좀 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봤을 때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하방으로 이어지다가 여기 지지 라인을 형성을 했죠. 그래서 여기 장대 양봉이 거래량이 쭉 들어오면서 윗꼬리가 달렸지만 해도 몸통이 길게 마감을 한 게 좀 컸다고 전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내려 꽂았지만 여기 추세선 라인이 연결되면서 계속해서 지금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디 라인을 좀 지켜줘야지만 상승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냐라고 하면은 1.59, 1.5940 달러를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탈이 생기면은 여태까지 지지를 해왔던 라인이기 때문에 좀 생각보다 크게 눌릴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턴적으로는 ascending triangle 이런 식으로 크게 삼각수렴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거는 뭐다? 거래량, 매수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면은 쭉 돌파까지 나올 수 있는 라인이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승 흐름이 매우 좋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라인 대략적으로 1.70달러 정도 돌파를 거래량 동반하면서 돌파를 해주면은 이 전고점 돌파도 try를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지켜보시다가 만약에 지금 당장이라도 무빙이 나올 수 있으니까 30분 봉 기준으로 거래량 쭉 들어오면서 이런 식의 삼각수렴 ascending triangle 돌파가 나오면은 여기서 한번 막힐 거예요. 이 라인을 돌파를 완벽하게 해주면은 다음 상승 임펄스로 계속 이어나가는 거고, 만약에 막힌다라고 하면은 한번 크게 눌리면서 조정도 한번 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에요. 왜냐하면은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하락하고 지지 구간을 형성을 해주었기 때문에 여기서 끊기면은 다시 또 올라오는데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곧 있으면 뭐 매도 물량이 좀 한번 나올 수도 있다고 뭐 기사가 나오는데, 될 수 있으면은 여기 상단 가격은 유지하면서 이런 식의 돌파가 나와 주어야 단기적으로도 크게 상승할 여지가 높다라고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회원님들도 많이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따로 파이코인 정보방까지 제가 만들어가지고 흐름 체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상장을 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어디서 팔아야 될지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뭐 지금 계속 관망만 하시다가 이런 구간 왔을 때 여기서 막히고 이렇게 떨어지면은 뭐다? 1달러 깨지고 안전 그냥 휴지 조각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잘 보시다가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해야 되는 구간으로 저는 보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까지 들어오시면서 제가 파이코인 어떻게 브리핑 해드리는지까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방 입장 방법은 아래 번호 있잖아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 파이코인 소통방까지 빠르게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번에 잘 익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3월 4일 오후 1시 시간까지 공지가 나왔습니다. 자, 거래소는 비트마트의 밈코인 상장 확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파이코인으로 이미 보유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걸로 계속 매집하실 필요 없이 그냥 계속해서 홀딩을 하시면 될 거고, 이번에 지금 AI 밈코인이 비트마트에 상장을 하는 소식을 제가 지금 받아가지고 3월 4일 날 오후 1시경에 지금 상장을 할 예정이니까 지금 오늘이 지금 2월 지금 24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미리 상장하기 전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액은 10만원부터 20만원, 30만원 다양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파이코인 이걸로 승부를 보시되 이것도 한번 노려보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 비트마트 밈코인 상장 같은 경우는 수급이 좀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선착순 20명 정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 보내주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파이코인 정보망이랑 이거 밈코인 정보까지 같이 받아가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테니까 꼭 문자 주셔가지고 이거 파이코인 대응하시면서 이번에 비트마트에 새로 상장하는 밈코인 한번 정보 받아가 보시면서 큰 수익으로 한번 마무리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파이코인 지금도 지금 가격 지지를 어느 정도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라인 1.68달러 이 라인을 넘지 않고 계속해서 돌파를 바로 해주냐, 아니면은 조정을 한번 준 다음에 여기서 지지 구간을 만들고 다시 올려주냐, 이 싸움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체크를 하고 있을 테니까 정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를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파이코인이 진짜 오랜 기간 동안 상장 소식도 뭐 들려왔는데 상장이 안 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여러 가지 소리가 좀 많았어요. 뭐 다사다난하게 좀 이렇게 파이코인이 흘러왔는데 드디어 상장을 했습니다. 이번에 보유하신 물량 잘 익절하셔가지고 꼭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정보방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